9월 23일 동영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 51장 12절에서 16절 봉독에 올립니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여늘 나여늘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인자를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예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녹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 양석이 핍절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저어서 그 물결로 흉용케 하는 자니 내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려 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생에 가장 좋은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믿음 허락하셔서 예수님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찬송, 감사, 영광, 존귀를 홀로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한량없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축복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요일 날 어제 그 전했던 말씀 가운데 빠진 부분, 그 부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 말씀 제목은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 첫 출발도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다. 하나님께서 어제 첫 번째 보았던 것이 주님께서 우리의 결박을 풀어주시는 것.
십자가의 능력으로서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우리 질병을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특별히 갈라디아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으니 나무에 달린 자마다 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마가복음 3장 27절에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는 세간을 득탈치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세간을 득탈하리라. 우리 자신에게 현상과 본질, 성도들에게 이 두 가지가 함께 이렇게 진행합니다. 현상은, 우리 인생의 현상은 주님 보실 때 그저 죽일 놈이지요. 연약함과 허물과 또 이렇게 죄성과 하나님을 반역한 성품으로 가득한 존재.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0절에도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겠다. 상한 갈대와 같은 존재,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존재가 현상입니다. 또 예레미야 17장 9절에 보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 죄인들 중에 죄인이라는 것이지요. 로마서 3장 23절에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주님께서 시편 62편 3절에는 흔들리는 울타리와 같고 넘어지는 담과 같은 인생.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 25절에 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시면서 우리 인생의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 그래서 뜨거운 바람이 불면 꽃은 떨어지고 풀은 마르니라. 우리 인생 존재가 그게 현상입니다. 시편 90편 10절에도 인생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이다. 이게 현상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에게 그 현상에 천착하도록 현상을 붙들고 고민하고 좌절하고 그렇게 방황하도록 우리를 계속 격동시키고, 또 우리의 자아, 우리의 에고가 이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거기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존재의 근거를 두고 또한 우리 삶의 어떤 스펙이나 어떤 능력이나 어떤 자원을 가지고서 우리 자신이 내 인생의 기초를 삼으려고 하면, 우리는 현상에 이렇게 의존해서 살면 우리는 좌절과 또한 조금 형통하면 교만과 어리석음으로 가득 찬 그런 인생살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현상 가운데 붙어 있으면 안 돼요. 본질 가운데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 앞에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을 다 받아서 타국으로 갔지요. 허랑방탕하게 다 낭비했습니다. 돈이 떨어지니까 돼지밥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쥐엄 열매, 그때 거기에서 죽어가면서 내 아버지 집에는 얼마나 유족한 품꾼이 많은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큰 죄를 범하였다. 내가 돌아가서 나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소서 하며 돌아오지요. 그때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그를 어금맡겨 포옹하고 입을 맞추고 그의 가락지를 끼워주고 옷을 벗기고 새 옷을 입혀주고 신발을 시켜주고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하지요. 본질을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은 늘 내 인생의 본질이 우리가 탕자였는데 그 탕자의 삶에서 우리가 예수님께로만 다시 돌아오면 우리는 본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박이 풀리는 거지요. 이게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초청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내 짐은 가볍고 내 멍에는 쉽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모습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나와야 됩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안식을 얻고 그 다음에 평안을 얻고 그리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되는 그런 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이 다 이루었다입니다. It is finished. 다 성취됐다는 겁니다. 다 이루었다. 우리 죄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십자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마귀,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마귀를 없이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시며, 그래서 우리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너에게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영접하겠다. 그러신 요한복음 14장 1절 2절의 말씀을 붙들고서 우리가 이 세상 나그네 길 많이 살면 100년 성상을 산다 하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본향으로 이사를 가는 것입니다. 본질입니다. 이게 십자가지. 십자가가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서야 됩니다. 현상 가운데 붙들리지 말고 우리가 본질 대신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박이 풀린 것입니다. 마가복음 3장 27절 말씀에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는 세간을 늑탈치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세간을 늑탈하리라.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죄를 회개하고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마귀의 세력을 결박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미국에서 그 목사님 가정의 자녀인데 이 아이가 대학교 때 성령 충만하고 또 믿음이 있고 부지런히 기도하고 예배 생활 가운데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그가 내가 믿지 않는 대학에 가서 그들을 전도하리라. 그래가지고 믿지 않는 대학에 갔는데 거기에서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아가지고 술을 배우고 마약을 하고 정신질환이 오고 완전히 방탕한 인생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정신병원까지 입원하게 되는, 그리고 자살을 여러 번 시도도 하고, 얼마나 이게 큰 고난입니까? 그래서 그 목사님 내에는 날마다 새벽을 기도하면서 그 아이가 그렇게 어린 성장 가운데 믿음 생활을 잘했는데 그렇게 매달려서 기도했다는 거지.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이 중보기도가 그렇게 능력이 있습니다. 어느 날 이 정신병원에서 이 청년이 그 자기 귀에 마귀가 늘 죽으라 죽으라 하는데 어머니의 새벽 기도의 목소리가, 기도하는 목소리가 자기 귀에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이 들어온 거지요. 그래서 그리고 또 성령 충만해서 예수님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그렇게 흑암의 세력을 대적했던 그 믿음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지. 그랬더니 그 아이가 이렇게 명령했다는 거죠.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나를 괴롭히는 마귀 세력 떠나가라. 그래 제정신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정신병원에서 나오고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정상적인 사람으로서 그렇게 사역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자신은 결박이 풀려야 합니다. 우리 자신에게 결박이 많이 있지요. 가령 우리가 히브리서 12장 14절 15절에 보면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거룩함과 화평함을 좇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배울 수 없느니라 하시면서 너희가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자신을 더럽게 하고 여러 사람을 자신을 괴롭히고 여러 사람을 더럽게 할 것을 두려워하고 한 그릇 식물을 위해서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에서와 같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되지 않도록, 망령되이 행하지 않도록 두려워하라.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 쓴뿌리가 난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은 쓴뿌리가 많이 있지요. 이렇게 나무에 나이테가 성장 과정을 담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이 속사람 가운데에 이 쓴뿌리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트라우마다, 또 상처다, 그렇게 언급하는 거지요. 과연 이 쓴뿌리, 내 성장 과정 가운데 나에게 숨어있는 이 무의식의 이 고통이 해소될 수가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에요. 이 부분에 창조적인 대응을 못한 세상 사람들은 어찌합니까? 이것을 그렇게 심령이 고통스럽고 힘들 때 술을 먹고 마약을 하고 세속적인 쾌락과 세속적인 것으로서 그것을 풀려고 하는데 그렇게 일시적인 그렇게 중독으로 일시적인 어떤 것들을 섭취해서 어떤 그 상처를 잊어버리고자 하는 발버둥이지요. 그건 결국 더 상처를 심화시키고 더 깊게 하고 더 어렵게 만드는 부정적인 요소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피가 있습니다. 에베소 1장 7절 말씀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구속을 받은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2절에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죽이셔서 우리에게 피 흘려 주셔서 우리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왜 사람을 용서해야 되냐면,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가 돌아갈 다리를 이렇게 부러뜨려 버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 기도 가운데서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랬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잘 용서가 잘 안 되지요. 나에게 피해를 주고 나에게 고통을 주고 정말 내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장벽과 고난을 준 사람들을 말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용서합니다, 하나님. 지금 내 마음에 이렇게 고난과 내 마음의 흔적이 크지만 그렇게 고백을 하면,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표현하면 머무른다. 표현하면 머무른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표현을 하면, 예를 들어서 주님 앞에 이 행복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행복은 감사의 문으로 들어와서 불평의 문으로 나간다. 우리 자신이 그렇게 불평을 하면 불평이 내 인생에 거기에 머무르는 거예요. 주께서는 항상 그러합니다. 무릇 있는 자에게는 더 주고 없는 자에게는 있는 것까지 빼앗신다 그러셨지요.
행복한 사람은 있는 것 때문에 감사하고 불행한 사람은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한다. 그런 말도 있지 않아요? 우리 자신이 어찌해야 되냐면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표현을 해야 돼요. 그래야 하면 주께서 그 용서가 내게 머무르게 한다 하는 거지요. 우리 자신이 또한 특별히 이렇게 예배 생활을 하면 성령의 역사가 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이렇게 만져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이터치지요. 하나님의 손길이 내 영혼의 깊은 상처와 눈물과 탄식을 만져주신다는 거죠. 시편 56편 8절에도 주께서 내 유리함을 계수하셨으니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우리 눈물을 다 주의 병에 담고 계신다는 거죠. 아까 그 목사님 아드님이 이렇게 마약과 또한 타락으로 말미암아 정신적인 질환까지 와서 고통받았을 때에 그 부모님이 날마다 새벽에 시간만 나면 주 앞에 자식의 구원을 위해서 매달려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자식을 제정신이 들게 하고 그 스스로 옛날에 받은 은혜를 기초해서 흑암의 세력을 쫓아냈던 것처럼 우리 자신이 그렇게 내 속사람의 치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울어야 돼요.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 단독자로 서서 내 실존을 고백하는 거지요. 정직하게, 또 눈물로서, 탄식함으로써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고 새벽도 깨우면서 작정해서 그렇게 기도하면 내 속사람 가운데 그 고통이 이렇게 녹아내린다는 것이죠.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으로, 말씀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7절에 보면 마리아가 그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 예수님의 잉태 사건에 대해서 그때 천사 가브리엘이 한 말이 뭐였습니까? 누가복음 1장 37절에 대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또한 말씀을 이렇게 전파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이렇게 암송하고 말씀을 기록하고 어제도 우리 그 교우님께서 그런 고백을 해서 보내왔어요. 말씀을 기록하면서 마음이 뜨거워지고 말씀을 기록하면서 기도가 열리고 그런 표현을 해왔어요. 중요하지요. 어제 우리 일부 예배 때 우리 승현이가 우리 초등학생이 참여했는데요. 이번 주일날 그 자그마한 통에 겨자씨를 이렇게 많이 넣어서 여러분 각자에게 예배에 참여한 분들 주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박 목사가 그 통을 꼭 호주머니에 담고 다녀라. 그러면서 선포해라. 나에게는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 나에게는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 그렇게 선포하라 그랬지요. 근데 어제 우리 승현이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17장 6절 말씀, 너희에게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뽕나무더러 바다에 심기우라 말하여도 그렇게 된다 그랬거든. 윌터씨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분이 방탕하고 이분이 술 주정뱅이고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교회에 갔다가 이 누가복음 17장 6절 말씀을 목사님이 설교한 걸 듣고서 그가 깨달음이 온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려고. 그래서 그가 작은 병에다가 겨자씨를 담아서 나에게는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 하루에 몇 번씩을 외쳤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아까 그랬잖아요. 표현하면 머무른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표현하면 머무른다. 예. 로마 10장 10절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이 나를 인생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잠언 6장 2절에도 네 말로 네가 잡히게 되고 네 말로 네가 얽혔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항상 말을 조심해야 돼. 지난번에 말을 할 때에 세 가지 황금문을 통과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이 말이 진짜 말인가? 이 말이 참말인가? 두 번째, 이 말이 꼭 필요한 말인가? 이 말이 친절한 말인가? 우리 자신이 너무 어려운 시대를 살기 때문에 은혜 받지 아니하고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고 또한 주의 긍휼과 주의 위로가 내 영혼 속에 없으면 우리가 이 환경 속에 우리가 거칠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란 말이죠. 현실이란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은혜 가운데서 내 쓴뿌리를 치료해야 돼요. 특별히 이 방언 기도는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탄식하심으로 하나님의 영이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속병을 치료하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우리가 두 다리가 명의 최고의 의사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걸으면 해결되거든요. 걸으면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걸으면 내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 그래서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그런 말도 있지 않아요. 특별히 기도는 내 인생의 모든 묶고 푸는 것을 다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치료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주 앞에서 퍽퍽 울면서 주 앞에서 매달리면 내 속병이 치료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과정과 그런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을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누가복음 22장에 보시면 땀이 떨어지는 핏방울 같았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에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 경외하심을 인해서 들으심을 입었다 그랬거든요. 우리 자신이 부딪힌 십자가, 나의 겟세마네가 있는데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 경외하심을 인해서 들으심을 입었다는 거지요. 우리 자신 속에 주의 은혜가 그렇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속병이 있단 말이에요. 쓴뿌리가 있단 말이지요. 그런데 그것을 주 앞에 그렇게 통곡하면서 주 앞에 정말 절절히 아뢰면서 진실하게 그렇게 고백하면 우리가 치료가 온다는 거지요. 로마서 8장 26절에도 성령께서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 그랬지요. 그렇기 때문에 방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주께서는 우리에게 마태복음 16장 19절에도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 풀리리라 그랬죠. 할렐루야. 천국 열쇠, 우리의 말과 기도입니다. 찬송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말씀을 많이 암송하시도록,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니까 시편 46편 1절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편 27편 1절 2절 3절 말씀에도 하나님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대적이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군대가 진칠지라도 나는 태연하리로다, 안연하리로다 그랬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 시편 23편 같은 것은 다 암송하라 그랬지요. 시편 23편 암송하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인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할렐루야. 오늘 필요한 말씀을 더 연결을 더 못했는데 시간이 많이 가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께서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은혜로, 그리고 우리의 기도로, 예배로, 주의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경건을 연습함으로 우리 속에 있는 이 결박이 풀리도록 주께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결박이 풀릴 수 있도록 주께서 믿음을 주시고 은혜와 평안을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